이 손으로 하나, 둘, 셋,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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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가자. 이렇게. 이 하동작이야. 알았지? 자, 하나, 둘, 셋, 잡아. 거기. 그렇지. 다시 못하게. 이 손 내리면 주먹, 주먹 쥐고, 이렇게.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야. 하나, 둘. 자, 이건 잡지 말고 이 손으로 할게. 준비, 더. 하나, 둘, 셋. 자, 이 손을 이게 아니라 이렇게 뻗어서 당겨. 다시 손 놓고 하나, 둘, 셋. 얼굴. 그렇지. 하나, 둘, 셋. 얼굴. 다시 주먹. 자, 이 손으로 주먹, 주먹. 이거 올려주자. 앞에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하나, 둘. 이거 당기는 거야. 하나, 둘, 셋. 이거. 자, 그럼 놓는다. 놓는다. 하나, 둘, 셋. 자, 잡아. 다시 주먹, 주먹. 집중해, 집중. 자, 이거 그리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이거 잡는다. 하나, 둘, 셋. 이 손으로 잡는 거야. 다시. 자, 준비. 바로 주먹, 주먹, 주먹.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이 손으로 하나, 둘, 셋. 잡아. 이렇게 뻗어. 바로 뻗어. 아니야, 주먹. 준비. 주먹, 주먹. 자, 손이야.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올려줘. 올려. 알았지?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놓는다. 잡아. 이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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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다시, 다시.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려. 손, 손, 손 잡아. 손 잡아. 시작. 자, 이 손을 잡는 거 이렇게. 그렇지. 한번 한번. 시작. 그렇지. 바로 잡아. 하나, 둘. 잡는다. 잡아, 잡아. 이렇게.